왼쪽에 다 있어.
왼쪽에 다 있어. 다 있어 지금.
나 왼쪽에서 나타나니까 왼쪽으로 포진돼 있네.
물 생각으로 그런 것 같아.
아니, 올 생각으로 온 것 같아.
아이고.
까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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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여기로 돌아야 돼요, 지금. 넓은 데서 싸워야지 내가 뭔가를 하지.
존나 크게 돌았음 일단.
오케이. 어그로 껌. 어, 이게 걸려? 아이씨.
괜찮아, 지금 상대 개작살 났어.
끝났어, 끝났어. 게임 작살내면 돼. 작살내면 돼.
작살냈어.
똑같이 돌려주지.
이미 작살냈어.
힘, 이거 내한테 키고 드리 밀어봐요.
내한테 5초? 4초? 어이. 캐럴 마키만 하면 되지? 아 씨발 날 때리네? 저 지금 캐럴 못 봐줘요?
이거 저도 맞아요?
나이스, 캐럴 물었다. 캐럴? 캐럴?
캐럴?
꺼냈음. 캐럴 죽였고. 아니 하랑도 저기가.
네.
딜러도 이거 때려요. 어차피 이거 바로는 못 끝내.
어, 아니야, 이걸 잡혀? 끝났잖아, 씨발.
그 다음이 없잖아 너.
얘 죽이고 한타 하자.
어, 계속 하면 돼요.
잠깐 마주 보실.
빨리 죽여. 그거 님이 혼자 죽여야 돼요. 딜러들 지금 타워 쪽에 보내가지고.
죽였어.
그 올라와야 돼요 하랑. 바로 들어와야 돼.
이거 타워만 깨봐. 타워 깰 거면. 타워만 깨봐. 타워만 깨봐.
지금 까마귀 궁 나와요.
타워만 깨, 타워만 깨, 타워만 깨.
나의 형제들 복수할 것.
어우.